외벽에 피는 이끼, 곰팡이, 여기도 한 30년 정도 청소를 안 하셨는 그런 건물인데 엄청 애먹고 있습니다. 사면이 적벽돌이고 라운드 창인데도 시커맸었는데 때들은 다 빼놨고 왼쪽은 청소를 했고 오른쪽은 청소를 하지 않았습니다. 때가 얼마나 심각한지 고압을 3번 4번 쳐도 빠지지가 않고 뭐 세제를 여러 번 치고 또 붓으로 바르고 그 정도까지 했는데도 잘 빠지지가 않아서 한꺼번에 모든 걸 청소하려고 하지 마시고 건물 관리 뭐 몇 년에 한 번씩이라도 꼭 청소를 하셨으면 합니다. 이 건물 역시 수십 년 만에 청소하면서 완전 새 건물 만들어 달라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저도 인간이다 보면 한계가 있습니다. 좀 짜증도 나고 그렇지만 또 하루 주어진 일에 또 최선을 다해서 오늘 또 만족도 높은 오늘 또 연락 일하고 깨끗하게 복원 청소 해드리고 99.9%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. 건물주님이 조금 깐깐하시지만 하루 종일 지켜보시고 하지만 그래도 뭐 제 할 거 하고 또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리고 또 조금 미비한 부분들 다시 또 수정해드리고 완벽한 작업을 해놨습니다. 청소한 모습입니다. 건물의 원래 모습을 완전히 찾아드렸고 동네 사람들이 건물을 보고 이렇게 깨끗하게 될지 또 때가 갈지 몰랐다고 의아해 하시는데, 청소란 어떤 세제를 쓰느냐에 따라서 완벽한 퀄리티가 나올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, 또 청소 방법이라든지 그 사업체의 마인드, 스타일 등을 따져봤을 때 어떻게 업체를 운영하고 어떻게 청소를 하느냐에 따라서 청소의 퀄리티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시간 한 6시 됐습니다. 아침 7시 반부터 오늘 6시 반까지 하루 알차고 보람지게 하루 일과 마무리하고 퇴근해 볼까 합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